저장 누르다가 실수로 녹화를 껐네.
Look at this.
어디 있어?
Cowards must have locked the place down after Skjor charged in. You can taste the fear.
열 수 있을 거 아니야. 여기 있네. 뭐야? 간단하잖아. 어딨지? 아, 저기 있다. 아, 저기 있어. 두 놈. 어, 잠깐만. 왜 화살이 철제야? 신성태양으로. 이게 간제지. 거기 있어. 움직이지 마.
Time to end this little game.
뭐야 이 게이야. 별로고. 어. 야, 이걸 살려? 방향은 어딘가? 이쪽인데? 어? 잠겨있네? 적절하다. 여긴 되네요? 아, 저거 살리면은 너무 시끄러워.
No surprise they keep vermin around. Filthy squalor.
날 못 봤어? 조심조심.
That the best you can. Did you hear something?
캐릭터를 고르기 전 로딩이 심하다고? 업데이트돼서 그런가 보다. 저 굶지마. 못 봤어, 못 봤어. 오오오, 아줌마, 아줌마. 어딨어? 저 밟지 마라. 밟지 마. 어, 그래. 지나왔으면 상관없어. 감옥이네, 여기는. 어, 저기 있다.
Mercy? No mercy, no mercy.
Done and done.
콱! 원래 어떤 게임이든 업데이트 되면은 모두가 다 부딪혀요. 안 하는 게 나아. 모두 그럴 땐. 있는 줄도 몰랐다고? 아니야. 집중하면 다 보여. 저장하고. 이쪽인가? 저기 있다. 이쪽은 없고요. 위치 좋아. 아, 저 아가씨 좀 이쁜 것 같은데? 잠깐. 밑에도 있다.
I knew I heard something.
좀 많아? 잠깐만, 좀 많아? 그럴 땐 나도 잘한다. 야! 나의 주먹을 받아라. 난 위에 있는 애들. 안 맞았어. 야, 저걸 피해? 저렇게 빨리? 저기 있다. 야, 왜 이렇게 안 맞아? 그렇지. 아, 이거 화살 자꾸 튕겨나오네. 됐어. 오케이. 깔끔. 다 잡았나? 딱 죽었네. 화살을 너무 흘렸다.
누가 없는 것 같다. 아래 아닌가? 저기도 있는데? 여기 뭐야? 여기 있네. 달인이다. 달인이다. 뭐가 들어있길래. 어허. 아, 여기다. 아, 저쯤이다. 아하. 아. 아, 왜 안 따져? 왜 안 따져? 아, 승질나네. 맞는데? 왜 안 되지? 아, 잠깐만. 어우. 왜 이러는 거야? 얼굴도? 아니야. 그렇진 않아요. 그거는 뭐 튀어나올 때 그렇지. 활 쏠 때나. 이거 할 땐 괜찮아. 대신 이제 눈을 좀 찌푸리게 되죠. 자세히 보려고. 아, 진짜. 다 된 거 같은데? 왜 부러지지? 이렇게 못 맞추는 거 오랜만이다. 일찍 일찍 맞추는데. 고고빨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와, 미치겠네 이거. 네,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제국시대 안 뜨네요. 그래도 그거 떴을 때가 좀 알아보기 쉬웠는데. 이거 너무 민감하네. 와, 나 이거 잘 딴단 말이야. 마스터야 나 이거. 왜 이래. 한 20개는 갖다 버리고 있네.
와, 이제 됐다. 와, 대단한 것도 없구만. 이거 좋은가? 비교해봐야 되는데. 드워분이면 내게 훨씬 좋을 텐데? 별로야, 드워분. 만들 수도 있어, 심지어. 씨, 이게 손해봤어. 개손해. 아가씨가 언제 셋이 됐네? 드워분 별로죠. 지금 입장에선. 에보니 활도 기본이 저보다 세겠다. 지금 사물함에 에보니 활도 2개나 있는데. 열받았어. 등대. 아유, 이 자식아. 아, 누가 자꾸 이상한 소리네. 대장장이여라. 아, 파괴마법 필요 없어. 혹시 재련? Nice. 재련책. 근데 에보니는 그게 안 돼요. 내가 지금 전설을 못 만들고 있어. 에보니 전설 되면 그거 할 텐데. 깜짝이야. 아, 이거 뭐 가는 데마다 이렇게 잠겼어. 전설까지 안 뜨고 희귀밖에 안 뜨더라고. 됐다. 어? 아, 됐는 줄 알았네. 요쯤? 그렇지. 오케이, 물약. Nice. 뭐야 이거. 오케이, 영혼석. 저급이지만 괜찮아. 회복마법 별로. 이쪽인가? 저장하고. 자, 여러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We're getting close now. Be careful. Their leader is a tricky one. They call him the Skinner. I don't think I need to tell you why.
이 아가씨를 용병으로 쓸까? 집에 중갑 노르딕 템도 있는데 이 친구 딱 보니까 중갑 입을 것 같은데? 오, 몇 놈이셈? 세 놈이셈? 세 명 맞으셈?
오케이. Nice 했다. 싸워 빨리. 나도 인원수 늘려야지. 어딨어? 어딨어? 니네만 싸우고 있어 왜? 이거야? 이거 아니잖아. 대 임마. 푸스로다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막타 내꺼. 엉덩이 대. 누구야 이거? 이거 봐. 어이씨, 엄청나네. 횡이동하면서 쏘네. 아이고, 기둥 맞았다. 아이고, 속이 애매한 데로 오가고 있어. 와, 짱세. 드레모라. 얘네도 있네. 노르딕. 이제 안 가져가. 집에 하나씩 있어. 방패도 있고. 노르딕 무기는 없었잖아. 무기도 에보르 있어 집에. 그럼 뭐야, 저 잡았잖아.
The bastards! Somehow they managed to kill Skjor.
스코르 죽었다.
He was one of the strongest we had, but numbers can overwhelm. He should not have come without a shield brother.
아, 스코르가 죽었네.
Get out of here. I'm going to make sure we got the last of them and see if there's any information to be gotten from the bodies. You and I have work to do.
홍서랑님 반갑습니다.
The Silver Hand will tremble at our sight.
어서오세요. 첫 번째 목표는 뭐지?
Good that you're so eager. I've caught wind that one of the brighter Silver Hand has been sniffing around Whiterun.
화이트런 근처에 숨어들었다.
If you can sneak into their camp and steal his plans, we'll have the advantage.
오케이, 그거부터 해주지. 사기꾼의 굴에서 계획서를 훔쳐내기. 와, 이건 또 뭐야? 멋있네. 일단 챙겨. 뭐 있으면 챙겨. 대장장이여라. 아니네. 야, 너 근데 죽어도 좀 흉하게 죽었다. 늑대인간이죠? 나가면 되나? 내 화살 여기 꽂혀있네. 아, 여기였구나. 아까 빗장 걸린 게. 빗장 좀.
맞네, 맞네. 저기 늑대인간 또 걸려있죠? 나가는 길 어디야? 약간 이렇게 온 것 같은데?
Is someone there?
누구야? 안 죽은 사람 있었나? 너 언제 있었냐?
Where'd you come from?
다 죽인 줄 알았는데? 어? 이럴 수가.
That'll teach you.
또 살렸어. 치유약. 지나온 길이 아닌가? 맞을 텐데. 맞네, 맞네. 식탁 앞에 있었어요? 내가 못 봤나봐. 위치가 어디요? 어허. 간만에 멀리 가야 되는구만. 여기로 가는 게 빠르겠죠? 아, 내가 못 봤나봐. 나는, 아이씨. 왜 아직도 뱀파이어야? 나 저거 아니었어? 늑대인간? 햇빛의 취약. 여전히 이거네요? 아니, 나 이건 뭐야? 아, 내가 배운 거구나. 아니, 나 뱀파이어가 끝난 줄 알았는데 아직도 뱀파이어네? 늑대인간이라며. 나보고 그랬잖아. 어이, 아까 나한테 늑대인간이라고 그랬는데? 뱀파이어 변신도 되나요? 몰라, 나는 뱀파이어를 되고 싶어서 쓴 게 아니라서. 어? 자기들 맘대로. 나 이런 것도 있다? 다 배웠어. 할 거 없어서. 이거 한번 써볼까? 이게 아니네? 뭐야, 왜 이쪽으로 돼 있어? 이렇게 쓸데없는 마법이 있을 줄이야. 맨날 뭐만 하면 푸스로다야. 가자. 이게 내가 섀도우미어가 왜 없어졌나 알아봤더니 그게 마지막에 탄 말이 늘 쫓아온대요. 근데 내가 그때 저거 했잖아. 소환하는 말. 그걸 한번 탔더니 섀도우미어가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마지막에 탄 말만 쫓아온대요. 와우. 한방. 마법학교 아닐걸? 아, 그 밑에 있나? 그때 떨어지고? 그러니까 죽은 게 아닌가 봐. 여기 있었는데? 날라갔나? 그 세둔이를 찾고 싶으면 어디 가서 한번 타야 돼. 저 용 날라다닌다. 멀리. 송환한 말 타고 떨어졌었죠, 그때. 그러고 보니까. 그거는 쇄도묘가 아니었어. 뭐야. 미쳤니? 형 따라다니고 있어. 유튜브를 다시 보게 하기 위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어이. 평소에도 다 보는 거 아닙니까? 유튜브? 하루에도 10편씩 보는 거 아니었어? 뭘 다시 보게 해. 10번이면 됐지. 하루에 10번씩만 보면 됐지. 뭘 더 보라고 합니까? 그러지 않고서야 내 유튜브가 벌써 조회수가 1000을 찍었을 리가 없는데. 금방 1000 찍더라? 찍는 거는. 여기 뭐지? 어, 뭐야. 방금 모션 나왔는데? 아, 근데 뭐 유튜브야. 저 뭡니까? 검색해서 클릭만 해도 조회수 나오니까 그러겠죠. 그건 결국엔 구독자랑 연관되는 거지. 거의 다 왔다. 저인가 보다. 저 깃발 날라다니는데. 자, 여러분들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여기다. 도착. 오, 잠깐만. 뭐야 이거.
It'll be good to get out of the sun for a while.
못 봤잖아. 너무 당당히 서 있어서 알아채지 못했어. 가자. 입던은 구르는 게 개념이지. 오,
Paid off my bounty this time. Welcome to the city a free man.
반갑소.
Is someone there?
Who's there? I knew I heard something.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임마. 여기 있어.
That'll teach you.
또 있나? 아, 활 좀 바꾸고 싶다. 진짜 오래됐다, 이 활. 아, 이럴 거면 나 늑대인간 시켜줘. 진짜 뱀파이어 지겨워 죽겠어. 어디야? 이쪽 방향인데? 위라는 건가? 어, 여기 있네. 저기도 뭐 있는데? 일단 이쪽으로. 눈부셔.
Gotta stop keeping a knife in my boot.
Where'd you come from?
어? 한 방에 안 죽어? 돼, 임마.
Teamwork right there.
됐나? Good, good. 좋았어. 너니 이쪽인가 보다. 두 놈. 멀리 있는 애부터.
Is someone there?
어, 미안. 세 놈이었네?
Where'd you come from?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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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 마. 아이씨, 진짜. 아, 눈치 없어. 눈치 없어, 눈치 없어. 나가지 말라니까. 저기, 야, 저기다. 어?
I can take it.
아이. 이건 돌연사네? 이럴 수가. 하이, 개복치야? 갑자기 죽었어. 어, 너는 왜 한 방에 안 나니? 머리에 지금 화살이 제대로 꽂혀있는데. 저 머리에 뭔데 그거? 그게 어떻게 살아있어?
Where'd you come from?
잠깐만지, 두 갠데.
Done and done.
머리 박았구만. 딱 박았는데. 다시 여기서부터구나. 아, 이래서 저장을 잘해야 돼.
Just need one good haul.
Where'd you come from?
오지마, 오지마. 오, 이럴수가.
You picked a bad time to get involved,
역시 한방이지. 어디 갔어?
Teamwork right there.
어디 갔어? 왜 칼만 줘? 저장하자. 좀비다, 좀비. 아, 여기서 잘 써야 한단 말이야. 칼로 잡을까? 그게 더 빠를 것 같은데?
Someone there?
너 거기 있어. 움직이지 마.
You need something?
What was that?
I'll be here.
어, 거기 있어. 오지 마.
Where'd you come from?
아니야. 아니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다 올 줄 몰랐잖아.
Do your worst.
충전 생긴 은근히 많이 썼네요. 계속 충전해야 돼. 됐다. 니네끼리 싸워라. 난 좁아서 안 되겠다. 좁아서 안 돼. 좁아서. 아이, 한 발 쏴줘? 얘 맞을 텐데? 100% 맞는데? 팀킬인데 이거? 오, 맞았다. 개잘 쏴.
Here, looks like we got ourselves a hero.
아, 이거 안 좋아. 나도 좀 싸우자. 됐어. 한 방 남았어. 아!
아, 이거 막겠다. 무빙으로. 왜 이렇게 안 죽어? 왜 이렇게 안 죽어? 웃기지 마. 용서란 없다. 전원 사망. 이제 누구랑 싸우니?
Teamwork right there.
다 잡았나?
I'm okay with the dark, but I've spent more than my share of time in caves already.
좋았어. 어우, 뭐야. 아유, 좀 나보지? 길 엄청 막아요, 얘네. 진짜. 길 좀 막지 마. 아, 좋아. 왔구만. 뭐야, 좀비는. 여기도 생각보다 던전이 크네.